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명장 이기선입니다. 2023년 달력이 새로 바뀐 지도 이제 3주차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새로 계획하신 그런 계획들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매년 1월이 되다 보면 각자 소중한 자기의 어떤 인생을 위해서 계획을 짜기도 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리딩을 해볼 내용이 바로 그런 건데요. 작년부터 친구가 자기네 회사로 와서 좀 도와달라고 계속 제안을 하는데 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이런 질문 가지고 30대 초반의 남성분이 저희 사무실을 방문해서 사주와 타로를 가지고 상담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올해 이제 30대 초반 되는 분이 친구가 자기네 회사로 와서 좀 일을 도와달라, 자기네 회사로 좀 와달라, 이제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이 질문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리딩을 해보고자 합니다. 친구의 어떤 이런 제안은 지금에 봤을 때는 경우에 따라서는 신분의 상승을 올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좋은 계기도 하고, 자칫하면 좋았던 친구 관계마저도 잃는 어떤 그러한 계기가 될 수도 있는데요. 정말 애매한 어떤 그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 그러니까 상담을 받으러 온 이분도 또한 친구의 어떤 제안을 선뜻 거절하기도 그렇고 또한 받아들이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저와 상담을 하게 됐는데요. 자, 타로 카드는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네, 방금 전에 질문, 친구가 자기네 회사로 와달라고 하는데 제안을 했는데 가도 좋을까요? 라고 하는 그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멀리서 봤을 때도 여러분들이 첫눈에 봐도 이거는 안 옮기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카드이죠. 결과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로즈업 해본 결과 카드는 아쉽게도 검 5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검 5번 카드에서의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등을 돌리고 있는 이 사람이라고 알고 있죠, 여러분들도. 자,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회사에 가서 친구 회사에 가서 뭔가 좀, 물론 이제 당연히 좋은 조건인 것 같죠. 직책도 뭐 지금 대리에서 뭐 부장 이상의 어떤 그 제안을 또 받아들이기도 제안을 받기도 했는데, 뭐 규모가 지금보다 또 작은 회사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직책은 올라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실질적인 어떤 복지 혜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면도 좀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뭐 이제 극지하는 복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죠. 잘 되면 좋은데 안 되면 기존에 있었던 모든 것을 또 내려놔야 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도 발생을 하는데, 이 카드에서는 갔을 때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카드가 떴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과는 그렇게 나왔고요. 자, 이제 과정 카드, 이 사람이 과거부터 현재, 그 다음에 미래의 카드를 한번 이제 보게 되면 참 성실하게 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같은 친구 내에서도 일을 정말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을 친구로 둔 그런 사람이겠네요. 그죠? 이 당사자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뭔가 이 능률, 그 다음에 성과도 잘 내는 어떤 그런 사람이었음을 이 과거 카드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연인 카드가 나오네, 현재. 자, 연인 카드라고 하는 것은 좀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이제 보통 두 명의 상대가 등장하게 되면 특히 오늘 질문처럼 뭔가 자기네 회사로 와달라고 뭔가 제안이 들어오거나 뭔가 청탁을 하거나 어떤 이런 쪽에서는 지금 상황에서 놓고 봤을 때는 참 달콤한 어떤 그런 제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렴 뭐 이렇게 열심히 일했던 친구였기 때문에, 이 당사자였기 때문에 이분의 능력을 그대로 자기 회사로 끌고 들어가면 참 회사의 발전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달콤한 생각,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친구이다 보면서 어쨌든 지금 이 제안을 받은 저한테 온 이 당사자는 그 회사로 가게 되면 동급 아무리 친구라고 해도 평상시에는 또 사장님이라고 또 칭호 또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회사 내에서 어쨌든 간에 계급이라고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친구이지만 이제 뭔가 좀 뭐라 그래, 사장님과 어떤 직원의 또 관계로 돌변할 수 있는 또 그런 관계가 되죠. 그래서 또 이제 서운함도 좀 있을 수 있고 또 자신이 펼치고자 하는 어떤 그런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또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의견 충돌이 상당히 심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분에게 이제 그렇게 이 카드를 처음에 이제 사주 가지고 두 사람의 궁합을 먼저 봐드렸고, 그 다음에 이분의 사주가 뭐라 그럴까, 이제 동업을 하기에 또는 남과 어울리기에는 좀 다소 불편한 그런 사주 구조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결사 반대를 하게 됐고, 좋은 조건이니까 뭐라 그럴까, 이 내담자도 이런 조건 다시는 안 올 것 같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자꾸 하길래, 자, 그렇다면 타로를 한번 뽑아볼게요. 뽑아봅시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이제 이분의 사주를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사주가 겁재월령, 양간의 겁재월령, 우리가 이거를 이제 격국으로 이제 뭐라고 표현하냐면 양인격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양인격들은 승부욕이 대단히 강하고요. 자기가 한번 일에 몰두하게 되면 끝을 보는 그러한 성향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한 사람의 능력을 외부에서 끌어들이려고, 그쵸? 이 친구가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그 사람의 어떤 추진력이나 고집 같은 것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으면 이렇게 자꾸 언쟁이나 분쟁 가지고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렇다면 어쨌든 회사 내에서 놓고 본다면 그분은 친구지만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좋지 않은 결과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주와 타로의 모든 관계가 가지 않는 게 좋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리딩 질문, 친구가 자기네 회사로 와달라고 제안을 하는데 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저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려드렸습니다. 네, 이어서 공지사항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타로를 배웠으나 리딩이 제대로 되지 않는 분, 그리고 타로 가지고 전업 상담사로 활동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또는 투잡으로 상담사를 병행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자막에 나가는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보통 매월 둘째 주, 넷째 주에 타로 one day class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세 번의 수업을 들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런 기회를 전업 상담사나 투잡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 아래에 나가는 이 전화번호로 문의를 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타로 리딩이 제대로 안 되는 그런 분들 또한 적극 환영하고 있고 세 번을 통하다 보면 저와 함께 하다 보면 많은 리딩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1월 달에는 1월 28일 넷째 주 명절이 끝난 넷째 주 토요일 날 수업이 있고요. 2월 달에는 2월 11일 둘째 주 토요일 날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둘째, 넷째 주니까 또 2월 달 2월 11일 또 2월 25일 이제 이런 식으로 타로 리딩 수업이 스케줄이 잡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참고로 좀 말씀드리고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타로 one day class에 저와 함께 하신다면 타로 리딩의 신기원을 맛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요, 제가 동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고 힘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끼지 마시고 팍팍 눌러주셔서 저에게 기를 불어 넣어주신다면 매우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2023년 셋째 주 월요일로 접어드는데요. 자, 여러분들 소망하는 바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고, 특히 이번 주에는 이제 또 명절, 설날 명절이 이제 물론 이제 다음 주 일요일입니다만은 명절 때문에 많은 분들 또 이동하시고 그럴 텐데 가족들 간의 어떤 상봉, 좋은 일만을 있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